가압류 이후 채권자가 경매를 청구할 수 있는지 여부가 궁금합니다. 가압류는 채권자가 채무자의 재산에 대해 우선적으로 권리를 확보하는 임시 조치로서 본안 판결 전에 채권 실행을 위한 보전 수단입니다. 따라서 가압류만으로는 곧바로 경매를 청구할 수 없고 채권자는 반드시 본안 소송에서 승소하거나 확정 판결 또는 강제 집행권원을 확보해야 경매 신청이 가능합니다. 본안 판결 후에도 경매 신청 전에는 법원의 집행권원 확인 절차가 필요하며 경매 청구 시 가압류는 채권자의 우선 변제권을 보장하는 역할을 하므로 가압류 이후 경매를 청구하고자 한다면 반드시 본안 소송에서 채권의 존재를 확정받고 집행권원을 취득하신 후 진행하시는 것이 원칙입니다. 경매 절차 진행 전 법률 전문가와 상담을 통해 적절한 집행 절차를 준비하는 것을 권해드립니다.